어느 날 내게 불어온 그대라는 바람은 세상사 부질없는 힘겨운 날에 힐링의 바람이었죠.
페스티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벌써 1년이 됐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이 개국 1주년 축하를 위해서 많은 가수분들이 오셨거든요.
그렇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즐겨주십시오.
네, GBS TV 개국 1주년 한강 페스티벌.
네.
그동안 우리가 서빙고동, 네, 조그만 스튜디오에서 녹화를 했는데 오늘 깊어가는 이 아름다운 가을날 우리 한강 둔치에서 좌우 한번 보세요.
<laughs> 네. 그렇죠.
저 멀리 한강 철도도 보이고요.
관악산도 보이고 저 앞에 반포, 저기는 동작대교, 여기는 반포대교,
네, 그리고 관악산도 보이고. 네, 네, 그리고 앞에는 맞습니다. 앞에는 또 오늘 네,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laughs> 북한변. 네, 낚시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네, 네.
네, 오늘 GBS TV 개국 1주년 한강 페스티벌을 네, 멋진 가수분들의 노래로 지금부터 출발할 건데요.
네.
첫 무대는 어떤 분이 멋지게 열어줄까요?
꽃나비 사랑.
이상본 씨의 무대로 지금부터 출발!
네, 모시겠습니다.